물이 왔습니다. <laughs> 시원한 물이 왔어요. 자, 바다 건너 물이 왔습니다.
네. 무슨 물을 그렇게 들고 오셨는지요?
근데 요즘 제일 핫한 후쿠시마산 오염수 완전 레어템입니다. 아직 세상에 나오지도 않았어요. 지금 탱크 안에 있는데 이 물을 마시겠다고 지금 줄을 섰습니다.
예?
번호표 뽑고 난리 났어요, 지금.
설마?
줄을 서시오! 이렇게 제가 말을 할 정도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한 집도 빼놓지 않고 다 물 길어다 줄 테니까. 어?
Or even 10 times as much water, if it was possible, I would drink it on television.
우리 몸이 견뎌내는 범위까지는 괜찮다라고 하는 그런 허용 한계가 있거든요.
저는 뭐 안전 기준에 맞다면 저는 마실 수 있습니다.
안 마시겠죠? 우리가 한번 공수를 해볼까요?
네, 그렇게 하시죠.
아니, 후쿠시마가 약수터도 아니고 왜 그렇게 마시겠다고 다들 줄 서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예전에 ice bucket challenge 기억나십니까? 얼음물 뒤집어 쓰기. 이제 요즘 유행이 오염수 마시기 챌린지가 지금 벌어졌다.
예. 아, 이거 참.
지금 너도 나도 뭐가 국제적으로도 다 마시겠다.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네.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한덕수 총리가 오염수 음용 기준에 맞으면은 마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야당 의원들이 비판을 많이 했는데 일본 대변인이냐 일본 총리냐 이런 뭐 문제 제기가 있었거든요. 또 여당에서는 야당의 도발에 넘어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요즘 왜 이렇게 도발에 넘어가는 정치인들이 참 여기저기 많은지 참 궁금합니다.
네. 아, 근데 그 총리님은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 마시겠다는 거 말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원자력 연구원에서 자료를 냈어요. 오염수를 희석 전에 마시는 건 당연히 안 되고 희석을 하더라도 삼중수소가 기준치 이상이기 때문에 마시면 안 되고 애초에 음용수하고 기준이 달라요. 음용수는 한 50여 개의 기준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재처리해서 쓰는 버리는 물이기 때문에 마실 수 자체가 없는 겁니다. 이거를 다 알고 있는데 사실은 다 알려졌는데 한덕수 총리가 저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조금 비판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뭐 한덕수 총리는 WHO가 정한 음용 기준에 맞으면 마시겠다. 뭐 이런 조건을 달긴 했어요.
네.
예.
그래도 저는 좀 말리고 싶네요.
아, 예, 저도 좀, 예.
예, 중요한 역할 하셔야 되니까.
예, 예.
처리수라고 일본은 부르잖아요.
네.
처리수라고 하더라도 마시는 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음용수의 기준에 맞춰서 이거를 처리를 했다라는 건 아닌 거예요.
네.
그런데 일본 정부도 안 된다고 하는 마당에 굳이 한국에서 이거를 마시겠다 이런 것들이 얘기가 나오는 게 이제 총리가 조금 현안 파악이 안 되거나 너무 과도하게 정치적으로 접근했다 이런 거고, 또 하나는 지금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지금 세슘 물고기가 잡혔잖아요. 세슘 우럭.
네, 우럭.
기억나십니까?
네네네.
180배
180배, 맞아요.
예, 기준치의 180배.
기준치.
그러니까 일본 어민들도 지금 이거 방류하면 안 된다. 적극 반대하고 있거든요. 지금 일본 정부는 거기다 그물 설치한다고 하는데, 야, 아니 그러니까 세슘 우럭이 바깥으로 못 빠져나가게 그물을 설치해서 막겠다라는 거예요.
왜요? 물은 그물 뚫지 않나요?
아니 그러니까요. 그럼 물고기도 근데 뭐 어떻게 그 넓은 거를 다 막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대책이 될 수 있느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아.
네. 심지어 일본 어민들도 반대를 하고 이런 상황인데 지금 7월 빠르면 7월에 이제 방류를 시작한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일본 정부에서 입장이 나왔는데 피해 상황 등을 고려해서 최종 방류 시기를 결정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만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7월 달에 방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저장 탱크가 거의 다 찼다라는 게 일본 정부의 입장이에요. 물론 내년 2월까지도 더 저장할 수 있다라는 일본 내부의 반론도 있습니다. 그리고 IAEA 보고서, 국제원자력기구 보고서가 조만간 최종 보고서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 최종 보고서가 나오기도 전에 이미 시운전부터 하는 거예요. 우리는 답정너예요. 우리는 무조건 방류할 거야. 그리고 IAEA 최종 보고서가 문제없이 나올 거야라는 거를 이미 알고 있다는 듯이 방사성 물질이 완전히 걸러졌느냐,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논란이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내부에서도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핵심이죠.
私の理解では、その K1、J1C、J1G の3つのタンク群については、かき混ぜてから測ったわけではない。
そうですね、今回のその評価に際して、そのサンプリングしたデータというのは、攪拌はしてない状況です。
今後は攪拌するんですか？すいません。ちょっと。
海洋放出にあたってはですね、その攪拌をします。
아니 저거 말이 됩니까 저게?
아니, 그러니까 오염 물질은 무거워서 가라앉는데
예.
네.
위에 물만 살짝 떠서 검사를 해. 그리고 나서 방류할 때는 섞어가지고 방류해.
예.
이거는 너무 말이 안 되죠.
이건 초등학교 과학 실험에서 하는 침전물 내려앉으면 위는 깨끗하잖아요.
그렇죠. 세슘, 스트론튬 같은 것들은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가라앉아요.
네.
그러면 교반이라고 한 단어가 한마디로 섞는 겁니다. 이거를 해가지고 샘플을 채취해야지 정확하지 않느냐라는 일본의 야당의 문제 제기에 대해서 교반 안 했어라고 <laughs> 바로 인정을 해버리는 지금 모습이 나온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요.
더 문제가 뭐냐면은 그래서 오염수의 1차 시료를 최근 IAEA를 통해서 5개국에 5개국에 교차 검증을 해봤는데 시료마다 데이터가 완전 다 다른 거예요. 심지어는 17만 배까지 차이가 나는 게 나왔다. 그러면 이게 제대로 걸러져서 나온다라는 거를 우리가 믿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시료가 전체 오염수를 대표할 수 없다. 지금 탱크가 1,000개 정도 있거든요. 그럼 무작위 샘플 추출로 한 100개 정도는 우리가 직접 해봐야지 이걸 믿을 수 있다.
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알프스라고 불리는 이제 다핵종 제거 설비, 이게
정화장치.
예.
10년 동안 8번 고장 났습니다. 계속 고장이 나요.
아.
왜냐하면은 이게 흡착해서 이렇게 거름망 같은 건데 이물질이 계속 끼니까 이게 많아서 이게 계속 고장이 나는 거예요.
네. 아, 오염물질이 많아서.
그래서 지난해 7월에 고장 났을 때도 골수암을 유발할 수 있는 스트론티움 990, 이 방사성 물질이 걸러지지 않았다.
네.
이런 게 이미 언론 보도에 나온 바가 있습니다.
네. 소금 막 사재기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천일염.
예.
예.
자, 이럴 때 우리 정부의 대비책이 있냐는 겁니다.
정부가 신뢰감을 주고 안정감을 줘서 국민들을 설득을 해야 되는데 우리 해산물에 대해서도 방사능 검사를 하거든요. 근데 최대 5일까지 걸린다. 근데 그 와중에 5일 검사하고 있는 와중에 이미 다 시판이 되고 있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은 이게 부산하고 인천에만 장비가 있어요. 검사 장비가. 그러면 제주도에서 잡으면은 부산까지 보냈다가 이거 다시 받고 이런 과정이 최대 5일까지 걸린다라는 거예요.
아. 아. 앞으로는 검사량도 더 많아질 텐데 말이죠.
그래서 뭐 해수부에서는 이를테면은 다른 지역에도 뭐 설치를 하겠다 뭐 이런 대안까지 나왔는데 한덕수 총리는 허위사실 유포하면은 사법당국에 조치하겠다.
그렇죠.
이게 지금 정부의 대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오염수 방류가 되면은 30년이고 50년이고 과학적이고 안전하도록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건데 이거를 믿을 수 있겠냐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문제는 국민들이 정부를 지금 신뢰하지 못한다. 일본 정부도 신뢰하지 못하고 한국 정부도 지금 제대로 일본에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을지 이거에 대해서 신뢰를 좀 못한다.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내용 중에 사실이 아닌 거 없겠죠?
아.
네, 불안합니다.
아, 저는
예.
네.
2019년에 후쿠시마에 7박 8일 방사능 측정도 갔다 온 사람입니다. 믿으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믿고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김준일님 고맙습니다.
김라이더님, 감사합니다.
예.